아빠의 드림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수원지역 사만 대가량 차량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계약 전 외부 시운전 및 보험가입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풀사이즈 수입 SUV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주행거리가 칠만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았고요. 사륜구동의 안전성과 거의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환경규제 걱정 없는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바로 제 옆에 있는 수입차 중에서 SUV 판매 일 등 기록하고 있는 차량이죠. 포드의 익스플로러 포더블유디 삼 점 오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이 구백팔십구만 원, 구백팔십구만 원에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손 팀장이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요, 짧은 주행거리 칠만 삼천 킬로미터밖에 주행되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또 이 차량 십사 년형 모델이기 때문에 smart cruise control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항시 사륜구동의 모델이기 때문에 계절에 상관없이 안전하게 주행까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이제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이천십사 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칠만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 보상 front fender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제 옆에 있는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의 외관 컨디션 하나씩 살펴봐 드릴게요. 자, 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정말 관리하기 쉬운 실버 컬러로 출고가 되어 있고요. 일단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외관 상태, 내부 상태 정말 컨디션 자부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차량 또 라이트 컨디션 역시 양쪽 다 백화현상 전혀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진짜 흠잡을 데 없는 전면부의 모습까지 저와 함께 보고 계십니다. 자, 이어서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또 요 센서, 바로 앞차와의 간격까지 조절할 수 있는 smart cruise control 센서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휠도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 절반 넘게 남아있기 때문에 내년까지는 교환 없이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쭉 보도록 할게요. 네, 측면부도 네, 진짜 너무나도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포드 차량 하면은 네, 이 secret number door라고 옵션 있죠. 키가 없이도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그런 옵션들 다 들어가 있고요. 또 위쪽에 보시면요, SUV 차량답게 roof rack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후면부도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지금 뒷유리 썬팅 컨디션, 뭐 테일 램프, 뭐 리드, 범퍼 라인들 정말 좋습니다. 또 이쪽에 보시면요, 포더블유디 풀타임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정말 안전하게 주행까지 하실 수가 있고요. 후면부 쪽 옵션으로 봤을 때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옵션 들어가 있고 당연히 전동 트렁크 옵션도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 상태 완벽하고요. 자, 안쪽에는 정말 넓은 공간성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평탄화 작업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왼쪽 스위치 누르시면요, 또 이, 이 차량 칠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삼 열을 folding, unfolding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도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저와 함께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의 외관 상태까지 보셨고요. 이제 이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풍부한 옵션과 공간성 만나보시죠. 자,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이렇게 스마트키 두 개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 차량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정숙하고 잔 진동 소음 같은 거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또 위쪽에 봤을 때는요, 개방감 넘치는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들어가 있고요. 커튼도 이렇게 자동으로 들어가 있고 이 열까지 개방되기 때문에 아주 개방감 끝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 보시면요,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기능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아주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고 핸들 중앙에 맞게끔 연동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 내려오시면요, 네, 이렇게 지금 소니 오디오 들어가 있고요. 듀얼 풀 오토 공조 에어컨 터치 사용 가능하고요. 자, 핸들 쪽 보도록 할게요. 핸들 봤을 때도 이렇게 전동식 telescopic 기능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핸즈프리 기능과 좌측에는 앞차와의 간격까지 조절할 수 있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 쪽 보시면요, 네, 계기판도 경고등 뜬 거 하나 없고요. 실주행거리 칠만 삼천육백오십사 킬로미터 주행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 아래쪽에 보시면요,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전동 시트 옵션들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칠만 킬로미터밖에 주행되지 않은 익스플로러 차량 앞좌석 공간성까지 확인해 봤고요. 이제 이 차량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성과 컨디션 만나보시죠. 자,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정말 넉넉한 공간성 확인되고 있고요. 앉아봤을 때 와, 진짜 확실히 대형 차량답게 너무나도 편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전체적으로 익스플로러 차량 칠만 킬로미터 주행 차량 이렇게 실내 공간성까지 모두 다 확인해봤고요. 이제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총정리까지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보네트까지 개방을 해봤습니다. 지금 바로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엔진 소리까지 확인해봤습니다. 가솔린 차량답게 정말 정숙한 컨디션 확인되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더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 이천십삼 년형 모델의 주행거리가 칠만 삼천 킬로미터밖에 주행되지 않았습니다. 정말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까지 갖고 있고요. 중고차 성능력 보상 프론트 휀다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이 구백팔십구만 원, 구백팔십구만 원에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손 팀장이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요, 칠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실외, 실내 컨디션 정말 최상의 상태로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옵션들도 스마트 크루즈, 파노라마 선루프, 사륜구동, 통풍 시트 등 옵션들 정말 다 들어가 있는데요. 오늘 보신 칠만 킬로미터 뛴 익스플로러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가서 친절하게 한 분 한 분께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차량 외에도 수원 전체 지역에 사만 대가 넘는 차량들 모두 다 수수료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유튜버, 다른 사이트에서 보셨던 차량들도요, 아빠의 드림카로 문의시면요, 동일한 금액에 수수료 없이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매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소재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